자, 이십 년도 삼월 자, 물의 자동이온화 십팔 번 모의고사 문제풀이 들어갑니다. 자, 얘는 이제 시작점의 문제인데요. 엄청 쉽죠. 어떻게 접근하는지 보세요. pH 사, 오, 육이 나와 있어요. pH와 누구의 합이, 피오에이치의 합이 십사가 돼야 되니까 얘가 십, 그치? 얘가 구, 그 다음 얘가 육이 됩니다. 자, 몰농도로는 십의 마이너스 사 몰농도, 그치? 십의 마이너스 오 몰농도. 자, 그런데 얘는 pH가 팔이라는 건 염기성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물질은 십의 마이너스 육 몰농도짜리 염기성 물질이 됩니다. 산성 수용액은 pH가 칠보다 작은 가와 나 두 가지다 맞고요. 자, 용액 속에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의 몰수라고 얘기했으니 이것은 누구 곱하기 누구로 구하셔야 돼요? 몰농도 곱하기 부피로 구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가의 부피는 영 점 일 리터, 얘는 몇 리터? 영 점 오 리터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우리 가는 십의 마이너스 사 몰농도 곱하기 영 점 일이니까 십의 마이너스 오 몰이 되고요. 나의 경우에는 오 점 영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몇입니까? 육 제곱 몰이 됩니다. 열 배 아니죠. 그치? 자, 그 다음에 다해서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의 몰농도. 자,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는 자, 십의 마이너스 팔 제곱 몰농도가 되죠. 십의 마이너스 팔분의 십의 마이너스 육 하면 몇이 됩니까? 백 되는 거 맞죠? 그래서 기역 디귿 해서 삼 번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우리가 배웠던 이론이랑 조금 더 다르죠. 당분간 형태가 다양한 여러 가지 문제가 나오니까 그렇게 봐주셔야 돼요.